안녕하세요, 혼노여입니다. 이번에는 라코스테 커플 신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커플 신발을 맞췄는데요. 정말 존예입니다. <laughs> 정말 정말 이쁘거든요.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컬레예요. 뜨드뜨드뜨 뜨드드드 짜잔! 정말 색상이 심플하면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악어. 이거 네이비로 줄무늬 딱 두 줄이 있는데요. 정말 이쁩니다. 지금 발 뒤쪽, 뒤꿈치 쪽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쁩니다. 이거는 박스에 보시면 지금 이백육십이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 발 사이즈 치수예요. 이렇게 해서 박스로 보실 수가 있답니다. 저는 이백오십을 신어서 이거랑 이거는 남친 거. 남자 것도 이뻐요. 이거는 종이백인데요. 종이백도 이뻐요. 심플하니. 이제 짜잔! 처음으로 맞춘 커플 신발이에요. 너무너무 이뻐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하얀색 톤이 아니라요. 약간 어... 뭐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살, 살짝, 아니 아주 아주 연한 회색 빛깔이거든요. 직접 매장에서 보시면은 이거 눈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이뻐 보이는데 지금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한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직접 신어봤을 때 되게 이뻐요. 정말 정말 잘 어울려서 한번 신고 바로 저희가 질렀답니다. 이거 십삼만 구천 원 주고 한 컬레씩 샀거든요. 이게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다 빠집니다. 우선 이게 아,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네요. 이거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매장에 직원분도 되게 친절했고요. 아, 저희는 매장에서 샀답니다. 인터넷 가격이랑 별반 차이 안 나서 그냥 매장에서 바로 신고 질렀어요. 완전 이쁩니다. 이거 박음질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게 포인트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뽕뽕뽕 뚫린 게 이쁘고 이쁘죠? 아무튼 저희는 이거를 이쁘게 신고 다닐 예정이에요. 라코스테 신발, 커플 신발 소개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